네, 여러분들은 지금 2023 스마트제조 대전망 온라인 컨퍼런스 3일차 스마트 매니지먼트 트랙을 함께 시청하고 계십니다. 예, 스마트 매니지먼트 트랙 세 번째 주제 발표 이어가 보도록 하죠. 예, 스마트 제조와 보안 관련된 내용입니다. 네, 스마트 제조에서 이제 간과하지 말아야 될 이제 가장 중요한 또 핵심 키워드 중에 하나가 이제 보안인데요. 예, 주제 발표 제목은 고객 환경을 고려한 단계별 OT, ICS 보안 적용 방안이고요. 함께 해주실 전문가분 모셨습니다. 안랩의 이준욱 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청하시는 분들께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랩의 이준욱입니다. 저는 안랩에서 OT 보안 솔루션 컨설팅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IT나 ICT 쪽에서 뭐 금융, 뭐 다양하게 이제 보안이 많이 이제 화두가 되고 중요성이 굉장히 높아졌잖아요.
네.
그에 비해서 이제 제조 쪽은 상대적으로 네, 뭐 투자도 그렇고 전반적인 부분에서 이제 보안에 대해서 뭐 그렇게 중요하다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최근에 스마트 공장, 스마트 제조 이런 IT, ICT 기술이 이제 융합, 융복합이 되면서 떠오르고 있는 이슈가 이제 보안인데요.
네.
네. 뭐 안랩을 비롯해서 다양한 업체들이 이제 이쪽 OT나 ICS 보안 쪽으로 많이 솔루션도 공급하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그런 동향들이 좀 궁금해요. 이제 제조 쪽에 스마트 제조 이제 그런 것들이 계속 이제 융복합되면서 어떤 그 위협들, 제조 쪽 OT나 이런 쪽에서 어떤 위협들이 나타나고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실까요?
요즘 그 OT 보안의 이제 트렌드는 뭐 타겟형 공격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뭐 특정 사회 기반 시설이나 아니면 제조 기업을 타겟으로 한 공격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로 인해서 이제 금전적인 피해뿐만이 아니라 뭐 인명 피해나 아니면 사회적 혼란까지 야기할 수 있다는 점이 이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들이 뭐 최근에 이제 언론에서도 이제 많이 이슈가 되고 했었죠. 예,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뭐 전체적인 뭐 다운타임이 발생하거나 하는 부분으로 이제 가장 크게 이제 이슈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보안은 상당히 이제 중요한 이슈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 이제 주제 발표 해주실 텐데 시청하시는 분들이 좀 어떤 부분에 좀 주목을 해서 보시면 좋을까요?
네, 그 많은 고객사에서 이제 OT 보안에 대해서 이제 고려를 하고 계실 텐데요.
네네.
고객사마다 이제 각각 OT 환경이 다 다르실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준비해야 할 OT 보안 솔루션들도 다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 발표에서는 고객사 환경에 맞게끔 OT 보안을 단계별로 적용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렇죠. 예, 뭐 우리의 지금 현재 상황을 체크를 해서 그러니까 스마트 제조도 이제 어떤 솔루션을 도입을 하느냐도 지금 우리한테 뭐가 필요한지에 대한 체크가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네.
우리 현 상황을 파악하는 게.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보안, 대부분의 이제 중소 중견 기업들은 이게 보안 담당자가 없기 때문에 특히나 그 안랩이라든가 여타 이제 관련된 보안 업체의 컨설팅을 의뢰해서 이제 컨설팅 받는 것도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예, 부장님 모셨고, 예, 오늘 준비하신 주제 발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발표에서는 고객 환경을 고려한 단계별 OT ICS 보안 적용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OT 보안 위협 동향과 OT 환경의 특수성, 그리고 OT ICS 보안의 단계별 대응 전략에 관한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OT 보안 위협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OT 보안 사고의 역사는 상당히 오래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2010년 발생한 이란 원자력 발전소에서 스톡스넷이라는 악성 코드에 감염되어서 심각한 피해를 입은 사고가 있었는데요. 이를 시작으로 해서 최근 일본 도요타 자동차의 랜섬웨어 감염 사고까지 최근 10년 동안 많은 보안 사고들이 발생을 했고 건수도 해마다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제 사회 기반 시설뿐만 아니라 생산 제조 기업을 타겟으로 하는 보안 사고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실제 보안 사고 사례를 보시면 2018년에 이제 대만 반도체 업체인 TSMC에서 악성 코드에 감염된 USB를 내부 생산 설비에 직접 연결을 하면서 워너크라이 랜섬웨어에 감염이 되었었고요. 이 감염된 시스템을 시작으로 해서 내부 이제 네트워크를 통해서 다른 공장으로 악성 코드가 전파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제 48시간 동안 공장 가동이 중단이 되었고요. 약 3천억 원의 심각한 손해가 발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에도 일본의 이제 혼다 자동차에서 업무망에 있는 관리자 PC가 랜섬웨어에 감염된 후에 이제 그 RDP 등과 같은 안전하지 않은 원격 접속을 통해서 이제 내부 네트워크로 전파가 되었고요. 이로 인해서 이제 미국과 인도 등 한 11개 공장의 생산 라인이 마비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런 OT 보안 사고들의 패턴을 좀 요약을 해보면, 먼저 IT망에 있는 관리자 시스템 대상으로 악성 코드가 이제 감염이 되고요. 이 감염된 시스템을 통해서 OT망의 네트워크 정보와 계정 정보가 유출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유출된 정보를 통해서 OT망 내부로 침투를 하고 backdoor를 심고 추가적으로 이제 악성 코드를 설치를 하게 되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그 OT망 내부에 악성 코드를 확산시키고 타겟 설비를 이제 정찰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제 타겟 설비를 이제 공격하는 순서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종합해서 보면 이제 IT망과 OT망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공격이 이제 IT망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점이고요. OT 특성상 운영 설비를 멈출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보안적으로 굉장히 취약할 수밖에 없고요. 이로 인해서 이제 보안 사고가 발생을 하게 되면 피해가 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OT 보안 사고를 이제 종합해서 보면 크게 네 가지 키워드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특정 타겟을 대상으로 하는 공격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고도화된 시나리오와 공격 기술을 사용을 해서 사이버 전쟁이나 특정 제조기업을 대상으로 공격함으로써 사회적인 문제로 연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정보 유출과 랜섬웨어가 복합된 형태가 많은데요. 공격 초기에는 주요 정보들을 탈취를 하고 공격의 이제 마무리 단계에서 랜섬웨어를 실행해서 시스템을 마비시키거나 아니면 금전적 대가를 요구하는 방식으로 진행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OT 환경이 일반적인 IT 환경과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OT와 IT는 환경적으로 좀 차이가 있고요. IT 담당자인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나 SI 엔지니어들은 보안 업무에 이제 익숙한 반면에 OT 담당자분들은 이제 전기나 기계, 제어 엔지니어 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보안보다는 이제 생산과 운영에 익숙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안 위협의 관점에서도 IT 환경에서는 이제 기밀성의 침해 여부가 중요하지만 OT는 또 가용성에 초점을 두는 상황이고요. 또 위협이 발견될 경우에도 IT 환경 측은 이제 즉시 패치나 대응이 가능한 반면에 이제 OT 환경은 생산 설비가 운영 중에는 대응이 이제 불가능해서 유지보수 시간에 대응을 해야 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OT 설비들은 시스템에 뭐 OS 패치를 한다든지 이런 패치를 진행을 하려고 해도 이제 설비의 정상적인 동작을 이제 보장할 수 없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패치를 아예 못하는 상황도 많이 있고요. 이로 인해서 이제 보안 수준 면에서도 설비 초기 도입 상태, 그 수준이 이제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가 많은 상황입니다. 또 OT 환경은 IT 환경하고 다르게 이제 다양한 프로토콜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OT는 IT에서 사용한 뭐 TCP/IP와는 좀 다르게 Modbus나 뭐 EtherCAT, Profibus 같은 산업용 프로토콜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설비 제조사별로도 이제 서로 다른 프로토콜을 사용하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의 IT 보안 제품으로는 OT에서 사용하는 산업용 프로토콜을 분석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OT망 내부의 위협을 탐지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OT 프로토콜을 분석하고 위협을 탐지할 수 있는 OT 전용 보안 솔루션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OT 환경에서 보안을 적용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OT 환경 특성상 최초 구축한 후에 추가적인 변화를 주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최초 구축 단계에서 보안 도입을 검토할 필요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현장 가용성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기존 OT망에서 영향을 주지 않는 passive mirroring 형태의 이제 솔루션 도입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또 이제 OT 전용 프로토콜에 대한 탐지와 분석이 가능한 OT 전용 보안 제품을 사용하셔야 이제 보안 목적을 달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단계로 단계별로 이제 OT ICS 보안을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OT 보안을 적용할 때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접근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안 위협을 탐지하고 대응하는 것이 큰 틀에서 보면 OT 보안과 IT 보안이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OT 보안도 IT 보안과 같이 식별, 탐지, 대응 관점으로 이제 접근을 해야 하고요. 민감한 영역인 ICS 설비에 대한 부분과 그 외에 이제 OT 자산에 대한 부분을 구분해서 살펴봐야 되고요. 또 각 단계별로 endpoint 측면, 네트워크 측면, 그리고 ICS 설비 측면에서 구분해서 보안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그래서 안랩에서는 안랩과 나운웍스 양사의 OT 제품들을 통합해서 OT 보안 통합 framework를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나운웍스는 산업용 프로토콜이나 심층 패킷 분석과 같은 산업 제어 기술 전문 기업인데요. 몇 년 전에 이제 안랩에 편입된 자회사이고요. 안랩에 특화된 IT 보안 기술과 나운웍스의 산업 제어 기술을 콜라보해서 고객사의 OT 환경에 맞는 맞춤형 보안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통합 framework는 앞 장표에서 설명드린 식별, 탐지, 대응 관점의 솔루션들이 각 영역에 따라 구성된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OT망부터 IT망까지 연결되는 각 레벨별로 네트워크 보안, endpoint 보안 측면에서 다양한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OT 보안을 위한 단계별 솔루션 구축 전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로는 이제 네트워크 경계 보안과 OT망 단말에 대한 보안을 적용을 하시기를 권장드리고요. 2단계로는 이제 보안 위협에 대한 심층 탐지와 가시성 확보 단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3단계로는 이런 이제 보안 솔루션들을 통합 관리하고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구축 전략이 필요합니다. 보시는 장표에서는 각 단계별로 적용할 수 있는 안랩의 보안 솔루션들을 표시를 하였고요. 주요 솔루션에 대해서는 다음 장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ndpoint 보안 관점에서 고려사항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OT 환경은 endpoint 관점에서도 가용성이 우선입니다. 그래서 OT 설비의 경우는 아직까지도 저사양 하드웨어나 구버전 OS를 사용하는 장비들이 많이 있고요. 이런 환경에서도 악성 코드가 탐지가 가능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이제 OT 환경은 IT 환경과는 다르게 화이트리스트 기반 제어가 필요한데요. OT 환경 특성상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일정하고 변경이 거의 없기 때문에 화이트리스트 기반으로 관리해서 허용되지 않은 비인가 프로그램의 사용이나 매체와 네트워크 접근 같은 것들을 차단함으로써 알려지지 않는 위협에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설명드린 endpoint 보안 측면에서 필요한 보안 솔루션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OT망 endpoint에 대한 보안 제품으로서 안랩 EPS입니다. EPS는 이미 국내외 대표적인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자동차 등 다양한 제조 생산 공장에서 사용되고 있는 안랩의 대표적인 endpoint OT 보안 제품입니다. EPS는 화이트리스트 기반으로 인가된 프로그램에 대해서만 사용을 허용하는 애플리케이션 제어 기능을 통해서 인가되지 않은 프로세스들을 다 차단하기 때문에 악성 코드가 함부로 동작하는 것을 차단할 수 있고요. 또 윈도우 2000부터 리눅스까지 구버전 OS도 지원이 가능하고요. 저사양의 생산 설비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초경량 에이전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혹시 에이전트 설치가 어려운 시스템에 대해서는 비상주형인 antivirus 제품인 안랩 엑스캐너를 통해서 휴대용으로 악성 코드 검사와 치료를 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랩 EPS의 주요 기능으로는 화이트리스트 기반으로 허용된 프로그램만 실행이 가능하게 하는 애플리케이션 제어와 내부 파일의 변경을 차단하는 시스템 lockdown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USB 등과 같은 매체 제어 기능과 프로세스와 IP 포트 기반으로 네트워크를 제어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별도의 백신 프로그램 설치 없이 이제 one agent로 악성 코드 탐지와 삭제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다음은 악성 코드에 대한 심층 분석과 대응을 할 수 있는 안랩 MDS 제품인데요. 최근 랜섬웨어와 APT 공격을 통한 사고가 주요 문제이기 때문에 기존에 알려지지 않은 언노운 악성 코드에 대한 분석과 대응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MDS는 sandbox 동적 분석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 제품을 적용하게 되면 OT 네트워크의 트래픽을 분석을 해서 랜섬웨어와 같은 고도화된 악성 코드를 탐지할 수 있고 외부의 해커로 접속하려는 CNC 연결까지 탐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구축 전략에서 3단계에 해당하는 제품으로 안랩 ICM이라는 제품입니다. ICM은 이제 OT망 전용 통합 management 제품으로서 EPS와 MDS 그리고 엑스캐너 등의 보안 솔루션에서 탐지한 이벤트와 각종 정보들을 하나의 서버에서 통합 관리하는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ICM은 이제 다양한 OT 보안 위협들을 통합적으로 분석, 모니터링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정책 관리까지 사용함으로써 보안 위협과 자산의 가시성 그리고 관리 효율성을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OT 환경의 endpoint 보안 측면에서 필요한 솔루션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다음은 OT 환경의 네트워크 보안 고려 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OT 자산에 대한 가시성 확보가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해당 자산에 알려진 취약점을 파악을 하고 해당 취약점을 노린 악성 코드나 유해 트래픽의 보안 위협과 다양한 이상 행위를 탐지를 할 수 있어야 하고요. 또 OT 프로토콜에 대한 DPI 기술을 적용을 해서 payload를 구성하는 function이나 address value를 추출하고 이를 분석해서 이상 행위를 탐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보안 목표 수준에 맞는 이제 네트워크 segmentation을 수행을 해야 하고요. 또 일방향 전송 게이트웨이를 이용을 해서 중요한 보안 영역에 대한 접근을 원천 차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비인가 제어 명령을 탐지하고 차단해서 OT 환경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도록 고려를 해야 합니다. 네트워크 보안 측면에서 필요한 보안 솔루션을 살펴보면은요. 먼저 OT망 자산 식별 및 가시성 확보를 위해서 세레브로 IDS 제품이 있습니다. 그 세레브로 IDS는 안랩과 나운웍스가 함께 개발한 OT 가시성 및 이상행위 탐지 솔루션이고요. 산업용 프로토콜 심층 분석 기반 기술을 이제 통해서 OT 자산과 네트워크 가시성을 제공을 하고 보안 위협을 탐지할 수가 있습니다. 구성도에서 보시면 레벨 2의 제어망과 레벨 3의 생산망의 네트워크 mirror mode로 이제 설치가 되어서 트래픽을 수집을 하게 되고요. 산업용 프로토콜을 분석을 해서 제어 명령 값의 비정상적인 변경 상황을 실시간으로 탐지할 수 있기 때문에 설비의 이상 상태에 대해서 빠르게 대처할 수가 있습니다. 세레브로 IDS는 OT 환경에 있는 각종 IT나 OT 자산을 식별을 하고 그 자산 정보를 제공하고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OT망 가시성 확보를 위해서 자산 종류나 제조사, 프로토콜, 세션 정보, topology map 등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안랩의 보안 기술을 적용을 해서 악성 코드 트래픽과 유해 트래픽을 탐지하는 기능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OT망 경계 보안 및 OT 프로토콜 제어를 위한 제품인 안랩 TrustGuard입니다. TrustGuard를 통해서 이제 OT망 관문의 유해 트래픽을 탐지를 하고 방화벽 기능을 통해서 segmentation과 ACL 기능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우웍스의 프로토콜 분석 기술을 적용을 해서 OT망 내부에서 OT 프로토콜에 대한 이제 상세 제어 기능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방향 데이터 전송 솔루션인 세레브로 DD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이미 OT 환경에서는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물리적 단방향 전송 제품인데요. 외부에서 OT망으로의 접근을 차단하면서 데이터의 수집을 위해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보안성 향상을 위해서 이제 독자 개발한 일방향 전송 프로토콜이 적용되어 있고요. 나우웍스의 다양한 산업용 프로토콜 분석 기술이 적용이 되어서 선별적 프로토콜 연계도 가능합니다. 또 이제 전송 데이터의 악성 코드 검사를 위해서 안랩의 V3 엔진인 TS 엔진을 적용을 해서 더욱 높은 보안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OT 환경에서의 단계별 보안 적용 방법을 살펴보았는데요. OT 보안 위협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 또 고도화되고 있으며 피해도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미 IT 보안은 endpoint, 네트워크, 관제에 걸쳐서 백신이나 EDR, 웹방화벽, ITS 등과 같이 각 영역에서 이제 세분화되고 이들의 연계를 통해서 이제 보안성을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찬가지로 OT 보안도 이제 단독 제품 중심으로 대응하기에는 한계가 있고요. 광범위한 영역으로 이제 종합적인 검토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IT 보안 기술과 OT 보안 기술의 협력, 그리고 고객과 기업의 협력을 통해서 점점 더 심각해지는 OT 보안의 위협에 대해서 고객의 환경에 맞는 OT 보안을 적용해야 한다는 말씀을 끝으로 발표를 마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안랩 이준욱 부장님의 주제 발표를 들어봤습니다. 네, OT에서의 이제 보안, 예, ICS 설비, OT 환경에서의 보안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내용이었고, 어떤 특정한 하나의 솔루션으로는 막기 어려운 상황.
네.
예, 이제 결국에는 이쪽도 이제 IT 환경처럼 되게 세분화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다양한 이제 고객들을 이제 만나 보셨을 거잖아요, 부장님.
네.
네. 뭐 다양한 또 그 에피소드도 있었을 거고, 이제 OT에 대해서 이제 OT 보안에 대해서 아, 이 보안이 이제 필요하다 이런 것들에 대한 인식이 이제 뭐 최근 들어서 이제 많이 확산이 됐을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뭐 생겼던 뭐 만났던 고객들 좀 에피소드가 어떤 게 좀 있습니까?
뭐 어떤 고객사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은 이제 업무망 쪽에서는 거의 발견이 되지 않는 한 10여 년 전에 유행을 했었던 뭐 컴피커라는 악성 코드가 있는데요.
네. 네네.
그런 게 이제 아직도 OT망 설비에서는 계속 돌아다니고 전파되고 감염이 되는 그런 상황들이거든요.
네. 그게 이제 그 업체의 설비에 어느 정도?
그 업체 저희가 이제 솔루션을 구축하고 악성 코드가 탐지된 것들을 보니까 업체의 한 30, 40%가 감염돼 있는, 예.
네. 그 설비에 갖추고 있는 설비예요?
전체 대비 뭐 30% 이상 감염되어 있는 걸로 이제 탐지가 됐었고요.
네네. 네.
그동안은 이제 그 30%의 설비들이 감염되었음에도 모르고 계속 사용을 했던, 예.
계속, 계속 운영이 된 거죠. 계속 운영이 되면서, 그러니까 보니까는 다운타임도 발생을 하고 이제 뭔가 문제가 발생했는데 이 문제가 어디서 발생하는지 몰랐었습니까, 거기는?
예, 그렇죠. 그래서 악성 코드 때문에 이제 시스템이 운영이 중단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악성 코드 때문인지 설비 자체의 문제인지 판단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냥 설비 자체 문제인 줄 알고 계속 설비를 <laughs> 고치는 <laughs> 그런 행위들이 반복되는 문제들이 좀 있었죠.
네네. 고치고, <laughs> 고치고. 네. 그러네요. 여기 아픈데 이제 막 다른데 막 가서 진찰받고 이제 하는 격이 됐는데 참 그런 거 보면은 어쨌든 뭐 보안에 대한 전문가가 없는 것도 이제 문제인 거고.
네. 네, 네.
근데 지금 말씀해 주신 그 고객은 뭐 매출 규모가 한 어느 정도 되는 규모였어요?
좀 큰 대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물론 이제 뭐 이건 전체를 놓고 일반화를 시키는 건 좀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중견 중소기업도 그런 상황이 많을 거다라고 이제 어림짐작할 수 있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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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예. 뭐 그 외에도 이제 일부 고객들 갔을 때 이제 예전에 그런 환경에서나 이제 봄직한 그런 코드들, 악성 코드들이 또 발견된 사례가 몇 번 또 있나요?
그런 오래된 악성 코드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아, 네.
지금 뭐 업무망에서는 거의 살펴볼 수가 없는 그런 예전 것들이 이제 계속 남아있는 상태고요.
네, 네. 네.
그게 이제 예전에 시스템 구축할 때 같이 이제 설비에 감염이 된 상태로 구축이 된 상태인데 이게 또 네트워크로 연결돼 있다 보니까 서로 서로 감염을 시키는 <laughs> 이런 형태로 이제 계속 발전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게 보안의 문제이겠거니라고 생각을 못 하시고 당연히 이제 어떤 설비 뭐 이거 이 설비의 문제, 이 설비의 문제 이제 그 어떤 그래서 이제 그 설비 업체들을 불러서 이제 또 한번 살펴보고 이런 과정들을 악순환을 계속 겪었던 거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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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어쨌든 보안이 문제일 수 있다라는 점, 예, 이런 부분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늘 뭐 전반적으로 이제 OT, ICS 이제 환경에서의 보안 관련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뭐 강조하고 싶은 부분 예, 말씀해 주시고 마무리하죠. 예.
OT 보안을 이제 고려를 하실 때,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일단 뭐 주저하지 마시고 안랩으로 좀 <laughs> 연락을 좀 주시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고객사 환경에 따라서 어떻게 보안을 적용을 해야 될지, 단계별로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될지에 대한 상담을 좀 받아보시고, 필요한 보안 요소들을 이제 하나하나씩 준비해 나가시기를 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비단 그러니까 설비가 멈추거나 설비에 문제가 생기면 그게 설비의 문제가 아닐 수 있다는 점, 네, 보안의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예, 그럼 안랩 이준욱 부장님, 네, 발표 들어봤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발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